안녕하세요, 오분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 진짜 더워지지 않았나요? 햇빛은 쨍쨍, 공기는 끈적, 피부는 그냥 녹아요, 녹아. 저는 여름만 되면 피부 열감이 진짜 심해져서 항상 쿨링 제품을 찾고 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배우 차예련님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소개한 브랜드 제품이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그런데 딱 눈에 들어온 수딩젤이 너무 시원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가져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짠! 이게 바로 아이홉에서 만든 아줄렌 수딩젤이에요. 이름부터 아줄렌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시원한 느낌인데 실제로도 이렇게 푸른 젤 타입이거든요. 되게 투명하고 끈적임이 일도 없어요. 일단 바르는 순간 시원한 게 느껴지는데 그게 그냥 느낌이 아니라 피부 온도를 낮춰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혹시 피부 적정 온도가 몇 도인지 알고 계신가요? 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삼십일 도래요. 자외선이랑 열받은 피부는 피부 온도가 막 올라가는데 이게 수분도 날리고 피부 노화도 촉진시킨대요. 그래서 내 체온보다 오 도 낮은 삼십일 도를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딩젤은 그런 과학적인 쿨링 케어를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안에 들어간 성분도 되게 신기한 게 우리가 흔히 아는 카모마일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유칼립투스에서 얻은 아줄렌이 들어가 있대요. 유칼립투스 아줄렌은요, 빠르게 피부에 흡수되면서 수분을 확 충전시켜주는 느낌? 보통 쿨링 제품 바르면 겉은 시원한데 속당김 있는 거 아시죠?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속까지 진정되는 느낌이 들고요. 안에 다섯 가지 고보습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쫀쫀하게 수분이 오래 유지돼요. 그래서 밤에 바르면 아침까지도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력이 진짜 미쳤어요. 전 특히 열받은 날 이마랑 볼의 열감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럴 때 이거 한번 바르면 바로 쿨링되면서 진정되더라고요. 게다가 이 제품은요, 세 살 아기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순한 성분이고 한국 비건 인증원에 등록된 식물성 포뮬러라서 더 믿음이 가는 거 있죠? 사실 처음에는 얼굴에만 바르려고 했는데 지금은 팔다리에도 발라주고 있고 심지어 뭐, 목까지 발라주고 있어요. 그냥 열감 있는 부분에는 다 바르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순하고 부담 없는 젤이에요. 여름에는 피부 쿨링템 필요하잖아요. 피부 온도 삼십일 도 꼭 기억하세요. 저는 오늘도 이 아이홉 수딩젤 바르고 산뜻하게 외출 준비하러 갑니다. 다가오는 여름 소중한 피부 같이 지켜봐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